어, he have license too? 한번 더 들어갔네요. 사 일째 아침이 밝았군요. 자, 오늘은 이제 제셀톤 포인트에 가서 사피섬과 마무틱섬 섬 투어를 하면서 스노클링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가 집합 시간이어서 네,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제셀톤 포인트 앞에 써브웨이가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샌드위치를 테이크아웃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utside
yep.
to the right, straight to the left.
아, 오케이. Number ten.
Number ten, yes.
Right, 오케이. Thank you. 다시 끝. 이렇게 대여를 해주는 곳이 어, 어떤 물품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위치가 다릅니다. 그리고 다 한 다음에 저쪽 waiting area 가서 기다리면 된대요. Thank you. Hi. Yep. 섬으로 이동을 곧 할 것 같은데 배멀미 있으신 분들은 미리 멀미약 드시기 바랍니다. 아, 저 보트한테 졌어. 아, 저 보트가 더 빠르네. 이 아저씨 가속해요. <laughs> 손 들어주자. 안녕. 아, 손 들어준다. <laughs> 안녕. 이렇게 여러분 보트를 타시면은 백팩 파일도 서비스로 제공이 됩니다. 아, 처음으로 온 곳은 마무틱 섬입니다. No fishing, 낚시하지 마. Hi.
아, two. Hi. <laughs> Ah, there. Our guide. Thank you. Yeah, right there. Uh, he have license too?
Yeah, he have a license.
Really? And your name is Marin, and guide for uh, your uncle, Koi.
Yeah. Koi, koi.
Okay. 이 아저씨가 이제 원래 가이드를 해주기로 했는데, 어, 저희 뭐 사촌이 해준대요. This one?
This one no need to bring because sometimes the water come inside. Ah,
Uh, hi. Uh, your face. Uh, record okay? Okay. Uh, so what? What's your name? How call you?
Is Koi.
Inskoi?
You?
JongJo.
JongJo.
Put the mask.
Yeah, yeah, wait. Okay? Okay?
그래. 와, 수영 몇 번 더 하면은 살 빠질 것 같아.
Good.
한 번 더 들어간대요. 수영 얼마 했죠? 거의 한 세 시간 한 것 같은데. 엄청 깊숙이까지 들어갔어요. 아, 아, 아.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더, 아, 한 바퀴 돌 것 같아요. 자, 와, 바다색 봐라. 참, 미쳤다, 이거. 지금 어떻게 보면, 네, 가이드분이 더 신나신 것 같은데. 좋죠? 뭐, 저희는. 와, 씨, 미쳤는데? 와, 물색도 미쳤는데? 한번 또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와, 다 지치질 않나봐요. 진짜 쉬지 않고 한 거의 한 사십 분, 오십 분은 잠수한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다가 이제 사피섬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See you, master. Bye bye. Hi. Hi. <laughs> 구매 영수증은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네. 야.
Daisy go back.
예.
Okay, Daisy just find me. My name, my number.
아, 오케이. 뜨거운 물을 일 링깃이면은 어, 쓸 수 있다고 하네요. 물도 받고 해서 라면이나 먹으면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Hot water? Hi. Uh, can I uh, get some hot water? Yeah. 자, 사피섬 같은 경우에는 레스토랑 뒤쪽에 이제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가시면은 이제 어, 뜨거운 물을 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컵라면만 챙겨와서 이 링깃을 내면은 뜨거운 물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에서 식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아니면은 이런 써브웨이 샌드위치 같이 드시면 좋아요. 조금만 앉아있다가 가려고 합니다. 엄청 춥네요. 돌아가네요 이제.
왜 느낌이 저쪽 섬을 가는 것 같지? 자, 티켓 보여주고서는 어, 빌렸던 만큼 반납을 하시면 돼요. 너무 피곤하다. 자, 수영하면 살 쭉쭉 빠지겠다. 오늘부터 수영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서 석식을 먹기로 했는데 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자, 샐러드, 쏨땀 샐러드, 파파야 미쳤다. 너무 이쁘게. 이건 메론인가 봐요. 어, 아까 수박 못 먹었는데. 그리고 석식 같은 경우에는 와우, 띠용. 디저트가 진짜 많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일 층인데 저기에서 밥을 먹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쪽으로 오다가 바로 옆을 보면은 백화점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